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수경입니다.
승희입니다.
네, 오늘은 드디어
오, 뜨든.
뜨든 요겁니다.
아.
이 책으로. 일단은 어떤 책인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, 일단은 기초책이에요, 여러분.
네. 음.
기초책이고, 항상 말씀드리는 게 물을 정복하는 자 수채화 정복한다. 예. 사실 <laughs> 그 얘기를, 그 얘기들을 적어놨어요. 예, 물을, 물이, 물과 친해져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책에 정말 곳곳에 다 써놨습니다.
음. 음.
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제가 이전에 라이브 방송 진행을 했었잖아요. 유월부터 어, 구월까지인가? 삼 개월 정도?
음. 네.
네, 진행을 했었는데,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고스란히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정물 그리기, 뭐 풍경 그리기 이런 것들 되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것들, 아주 간단한 것들, 집에서 정물, 어, 그냥 우리 과일 먹을 때 뭐 방울토마토, 귤 뭐 이런 거, 모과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사실 사과 그리기가 되게 어려워하세요.
음.
그래서 사과, 사과를 넣으면은 사과가 굉장히 전통적인 소재긴 한데 사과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 안에 색깔들이 많아가지고.
음.
그래서 이제 단색 위주로 된 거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있는 꽃, 뭐 그 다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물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고, 그 다음에 풍경 그리는 것도 이제 나무 그리는 거, 나무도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?
음.
네, 여름나무, 밤, 밤의 나무, 겨울나무.
네.
저는 이제 사실 야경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밤의 나무를 하나 넣고 싶었어요.
음. 음. 아.
그래서 밤의 나무를 넣고, 그 다음에 하늘 그리기. 제가 항상 휴지로 막 이렇게 찍어내고 물로 막 뿌리고 하는 거를 많이 보여드리잖아요.
음. 짤, 짤 넣어야 될 것 같아.
어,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잖아요.
음.
그런 노하우들, 그런 거 넣었고요. 그 다음에 하늘 그리는 거, 하늘도 뭐 구름도 있지만은 뭐 석양, 흐린 날, 밤하늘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바다, 파도 표현, 뭐 잔잔한 바다 표현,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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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수록이 되어 있고요.
음.
뭐 풍경은 한 두 개 정도 과정들을 좀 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가장 주안점을 둔 거는 일단 처음에 혼색 연습과 브러쉬 테크닉 이런 거, 이런 것도 채색 기법 이런 거에 굉장히 주안점 많이 뒀고요.
음. 음.
그 다음에 큐 앤 에이. 여러분들 흔히 하는 실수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
여러분들이 항상 탁해지는 수채화를 만들 때, 예, 뭐가 잘못인가 이런 것들을 제가 수집을 했어요.
음. 네.
여러분들 유튜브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신 것도 하나하나 좀 꼼꼼히 봤고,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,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, 수경화실 인스타그램 있거든요.
음.
인스타그램, 그 다음에 블로그, 예, 수경 그 화실 블로그가 또 있습니다.
음.
제가 칼럼 쓰고 하는 그런 블로그가 있고, 그다음에 카페.
음.
그러니까 뭐 회원님들한테, 저희 화실 회원님들한테 직접 이제 설문지도 또 돌리면서.
아, 네, 기억나요.
예. <laughs> 네, 그래서 여쭤봤던 그런 큐 앤 에이 코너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승희님 대충 이제 훑어보셨잖아요.
네.
아직 뭐 다 읽, 읽어보시지는 못하셨을 텐데 뭐 궁금증 있으세요 혹시?
네. 어, 일단은 저 처음 이거 책 봤을 때 딱 소감이, 어, 이것은 소장각이다.
네. 네. 음. 소장각.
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그 여기가 그림이 되게 색감이 예쁘고 그리고 되게 과정을 컷, 컷 컷마다 이렇게 잡아주셨거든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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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아요. 이렇게 그림이 좀 도판이 크게 들어갔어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이 옆에다가 이렇게 걸쳐놓고 좀 그리실 수 있게.
네, 그림도 참고할 수 있고 보면은 이 완성된 그림을 보고 내가 이 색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모를 경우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엔 과정샷마다 옆에 컬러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
네. 네. 그쵸. 어, 그렇습니다.
내가 진짜 이거를 보고 이런 색을 좀 조합하면 이런 색이 나오는구나를 알 수 있어가지고 되게 네, 구성이 되게 이해하기 쉬워서 좀 갖고 싶었고 저는 이 앞부분이 좋더라고요.
음, 색조합. 네. 네. 앞부분이요?
네, 기초에 대해서 할애하신 첫 번째 챕터가 되게 좋았는데 왜냐하면은 이 중간에 내가 그리고 싶은 게 생겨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는데 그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한 법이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담겨 있더라고요.
앞부분이 어디죠? 네. 아, 예. 음. 아, 이거 수채화를 배우기 전에 이거요?
<laughs> 네.
아, 수채화를 배우기 전에 하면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, 어, 수채화를 배우기 전에 생각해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사실 라이브 방송으로도 했던 내용인데 조금 더 자세하게 썼어요.
외우기 전에, 음, 음, 음,
애니메이션을 하면서 사실 애니메이션 하면 웬만하면 한 백 장, 이백 장 정도 기본으로 좀 그려야 되거든요.
음, 음?
예.
아, 그렇게 많이 그려요?
<laughs> 배경을, 예. 근데 제가 다 그린 건 아니고 한 칠백 장에서 팔백 장 정도를 그리게 됐어요.
음, 음, 네,
그걸 하면서 제가 깨달은 부분들이 있었어요.
네,
그러니까 이게 수채화를 예쁘게 그리려고 하면은 사실은 수채화가 예쁘게 안 나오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물의 움직임을,
음, 되게 어렵네요.
어, 물의 움직임을 좀 기다려 줘야 되는구나 라고 했는데, 제가 그때 이제 마감도 있고 막 이러니까 바쁘지 않습니까?
음, 음, 네, 음, 음, 그쵸.
그래서 빨리빨리 그려야 됐어요. 그러니까 초벌칠을 막 한꺼번에 다 몇, 한 열 장을 초벌칠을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.
음,
막, 어, 공장처럼.
공장인. <laughs> 네, 음,
그렇게 하면서 거의 뭐 그렇게 하니까 뭘 이렇게 더 만질 수가 없어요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음, 그러니까 예쁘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색을 빨리빨리 이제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속도감과 그 다음에 어떤 물의 움직임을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좀 생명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.
음, 음, 음,
어, 예.
음, 네.
그래서 굉장히 그 깨달음이 되게 컸어요. 그래서 그 제가 알게 된 노하우를 저희 그때 애니메이션 스태프들한테 알려주게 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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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그랬더니 그렇게 똑같이 다 하시게 되더라고요. 그러고 그거를 저희 수경화실 학생들한테 알려줬더니 그거를 되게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
음,
그게 되게 신기했어요, 저도. 그래서 그거를 제가 담았어요.
음,
그 어떤 속도감. 그 다음에 마르지 않을 때 한 번만 이렇게 칠해야 된다.
음, 네.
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. 그 다음에 색을 뭐 많이 써도 되지만 적게 쓰더라도 뭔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수록을 했죠.
아, 음.
네.
음, 이거 책 쓰시면서 중간에 제가 뭐지?
네. 네.
어디에 올랐더라? 유튜브인가 인스타그램에 한번 요거 촬영하는 영상 올리신 적 있는데, 그건 어떤 식으로 찍으시고 그게 어떻게 반영이 되신 거예요?
음. 네, 네, 맞아요.
책에?
이거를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붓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, 붓질 방향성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, 어, 이거를 스튜디오 촬영을 다 하게 된 거예요.
음. 아,
그러니까 이제 출판사의 도움으로 이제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어요.
아,
그래서
음,
저는 붓이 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붓 방향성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. 사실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 그리는 과정들을 이렇게 보시는데 빨리 돌리기나 이런 거 하면서 붓 방향성이나 이런 거를 좀 잘 못 보시더라고요.
음.
어, 그쵸.
아, 네.
그래서 이 붓 방향성이 좀 나오고자 해서 좀 촬영을 하게 됐어요.
음,
스튜디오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게 이제 어디를 어떻게 만지고 어디를 어떻게 칠하고 하는 붓을 얼만큼 가까이 잡고 하는 것까지 좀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. 글로 설명이 되진 않았지만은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붓 방향성, 붓의 위, 뭐 위치라든지 얼만큼 어, 어떤 큰 붓질을 하는지 이런 게 되게 세세하게 나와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그런 것들 좀 보시면서 따라 그리실 때 많이 참고가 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음,
네. 화실에 나오기 좀 어려우시거나 아니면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또 사실 어떻게 이렇게 배우는지에 대해서 좀 아- 많이 알고 계- 알고 싶어 하실 거예요.
음,
뭐 외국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이제 서울 사셔도 또 뭐 화실이 먼 분들 아니면은 배울 어떤 여력이 조금 지금 시간적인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런 분들이 책을 한번 뭐 보시면 훨씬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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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, 어, 그림을 이제 가르치시는 분들도 좀 좋을 것 같은 생각을 해요. 예, 그림 배우시는 분도 좋지만은 나름대로는 설명을 조금 더 쉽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
음, 음,
이렇게 어려운 말 안 쓰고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이전에 책 쓸 때도 사실 요, 여기에서는 뭐 색깔이라든지 이런 게 다 들어갔는데 예전 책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용어는 되도록 안 쓰려고 했어요.
음,
그래서 많이 좀 걸러냈는데 안 어려우셨으면 좋겠네요.
음, 음.
<laughs> 네.
챕터 끝마다 큐 앤 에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했던 고민들이 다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 다들 비슷한 고민을 <laughs> 하나 봐요.
네. 네, 네. 스케, 음, 음. 다, 어, 거의 비슷해요. 예. 그러니까 뭐 스케치 고민부터 시작을 해서 물이 흘러내리는 거, 덧칠하면 탁해지는 거, 뭐 이런 것들.
음, 음, 네.
왜 그런지, 뭐 이런 방향성, 그 다음에 어두운 명암 넣어주면은 어색해진다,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수록을 해놨습니다.
음, 음,
큐 앤 에이 쪽 보시면 아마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실 거예요.
음.
네.
네, 공감이 많이 돼요.
네. <laughs> 그래서 뭐 이렇게 깨알같이 좀 해놨어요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
음,
다음에 또 다른 이벤트, 그리고 또 좋은 수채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